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조심스럽게 생각하시지만 실은 가장 적극적으로 준비해야 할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마지막까지 나답게 사는 법입니다. 먼저 이것만은 꼭 기억해 주십시오. 마지막을 계획한다는 것은 죽음을 준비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삶을 가장 충실하게 살겠다는 적극적인 의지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나 자신과 가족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 됩니다. 최근 우리 사회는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고령화가 가속화되고 핵가족 구조가 보편화되면서 시니어 스스로 삶의 마무리를 준비해야 한다는 부담이 커지고 있죠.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조사에 따르면 성인의 약 팔십구 퍼센트가 죽음에 대비하는 것이 삶의 일부라고 응답했습니다. 그런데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장기요양 등급 어르신 사망자 중 약 칠십이 점 구 퍼센트가 병원 등 의료기관에서 사망했고 가정에서의 사망은 약 십사 점 칠 퍼센트에 그쳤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분들이 원하는 마무리와 실제 현실 사이에 큰 간극이 있다는 의미죠. 다행히 제도적 변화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연명의료 결정법이 시행된 이후 십구 세 이상 성인이라면 누구나 사전 연명의료의향서를 작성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과거에는 말기 의료 현장에서 연명치료가 거의 자동으로 연장되는 관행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사전 의향서를 통한 자기 결정권 확보가 제도화되었고 삶의 마무리 준비가 개인의 권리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 번째는 바로 엔딩노트입니다. 많은 분들이 엔딩노트라고 하면 두려움을 느끼십니다. 하지만 시각을 조금만 바꿔보면 어떨까요? 엔딩노트는 버킷리스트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젊었을 때 살아생전 꼭 해보고 싶은 것을 적었다면 이제는 남은 삶에서 꼭 이루고 싶은 것을 적는 겁니다. 엔딩노트는 단순히 장례 방식이나 재산 분배만을 기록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살아온 방식, 철학, 그리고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담는 공간입니다. 구체적으로는 남은 삶에서 이루고 싶은 목표, 가족과 함께하고 싶은 일들, 배우고 싶었던 것, 가보고 싶었던 곳, 그리고 가족 각자에게 전하고 싶은 이야기 등이 들어갑니다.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럴 땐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에이포 용지 한 장에 올해 안에 꼭 하고 싶은 일 세 가지만 적어보세요. 그게 바로 시작입니다. 손주와 함께 제주도 여행 가기, 오래된 친구에게 연락하기, 배우고 싶었던 악기 시작하기 같은 구체적인 목표를 적어보는 겁니다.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나의 의료 결정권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연명치료 거부 여부를 결정하는 게 아닙니다. 삶의 주도권을 끝까지 내가 가지고 있겠다는 의지의 표현입니다. 전문가들의 분석에 따르면 노인의 말기 의료비는 사망 직전 일 년간 급격히 증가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렇게 말합니다. 말기 의료비가 급격히 증가하므로 조기에 자신의 의료 결정권을 확보하는 것이 가족 부담을 줄이는 전략입니다.
사전연명의료 의향서는 전국의 등록기관에서 작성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보건소나 의료기관에 문의하시면 상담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가족과의 대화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나의 생각을 나누고 그들의 의견도 들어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이것은 가족에게 부담을 주지 않는 용기이자 그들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배려입니다. 세 번째는 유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말하는 유산은 재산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내가 살았던 방식, 철학, 가족에게 전하고 싶은 메시지를 남기는 것입니다. 내가 평생 중요하게 여겼던 가치는 무엇인가? 자녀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인생의 교훈은 무엇인가? 가족 각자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 이런 것들을 글로 남기거나 영상 메시지로 녹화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복지 전문가들은 이렇게 조언합니다. 삶의 마무리를 준비하는 것은 단지 죽음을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남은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한 활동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엔딩노트와 의료 결정권, 유산 정리는 사실 모두 같은 목표를 향합니다. 바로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채우는 것입니다. 남은 시간을 체계적으로 계획하면 시간 활용이 훨씬 더 충실해집니다. 많은 시니어 분들이 이제 할 일이 없다고 느끼시지만 실제로는 정반대입니다. 버킷리스트 마지막 페이지를 구체화하면 남은 삶이 오히려 더 풍요로워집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남은 삶의 목표를 구체화하세요. 건강하게 살고 싶다는 막연한 바람이 아니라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세요. 매주 화요일 오전에는 동네 산책로를 삼십 분씩 걷는다. 한 달에 한 번은 손주들과 함께 외식한다. 올해 안에 오래 미뤄뒀던 친구들과 여행을 간다. 평생 배우고 싶었던 서예를 시작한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적어두면 실천 가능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둘째, 새로운 활동과 배움에 도전하세요. 나이가 들었다고 새로운 것을 배울 수 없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이야말로 평생 하고 싶었지만 미뤄뒀던 일들을 시작할 최고의 시기입니다. 악기 배우기, 외국어 공부, 그림이나 글쓰기, 봉사활동 참여, 지역 커뮤니티 모임 가입 등이 있습니다. 노인복지 엔지오들도 웰다잉 워크숍과 엔딩노트 교육을 확대하고 있으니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셋째, 재취업과 사회 참여를 고려하세요. 재취업 시장에서도 시니어가 인생 후반전 준비 차원에서 활동하게 되는 기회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경제적 이유 때문만이 아닙니다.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 누군가에게 도움이 된다는 보람, 이런 것들이 남은 삶의 질을 크게 높여줍니다. 넷째, 관계를 재정비하고 깊게 만드세요. 오래 연락하지 못했던 친구들에게 먼저 연락하기, 가족과의 정기적인 만남 약속 정하기, 새로운 친구들과의 관계 맺기, 세대를 넘어선 교류 시도하기 등이 있습니다. 가족에게는 단순히 부담을 덜어주는 것을 넘어서 함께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늘리세요. 손주들과 함께하는 시간, 자녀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는 시간, 이런 것들이 모두 마음의 유산이 됩니다.
다섯째, 건강관리를 주도적으로 하세요. 정기적인 건강검진 받기, 만성질환 관리 철저히 하기, 적절한 운동과 영양관리, 정신건강에도 신경 쓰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게, 나답게 사는 것입니다. 여섯째, 경제적 안정성을 확보하세요. 연명의료 및 말기 의료비 증가로 인한 생활비 부담이 커질 수 있습니다. 예상되는 의료비 파악하기, 보험 상품 점검하기, 생활비 계획 세우기, 불필요한 지출 줄이기가 필요합니다. 퇴직 기간의 재무 상담 프로그램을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째, 작은 일상의 기쁨을 찾으세요. 거창한 목표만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아침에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 마시기, 좋아하는 음악 듣기, 맛있는 차 한 잔 마시기, 좋아하는 프로그램 보기, 식물 가꾸기 등이 있습니다. 이런 소소한 일상이 쌓여서 행복한 삶이 됩니다. 이 모든 준비의 최종 목표는 명확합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나답게 마무리하며 남은 시간을 풍요롭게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있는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 충실하게 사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준비를 미루는 이유는 오해 때문입니다. 엔딩 노트나 사전 의향서 같은 삶의 마무리 준비는 죽음을 앞당기는 것이라는 오해 말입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이런 준비는 오히려 남은 삶을 더 충실히 살게 만듭니다. 실제로 사전연명의료의향서 제도가 활성화된 이후 많은 시니어분들이 행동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사전연명의료의향서 등록기관에 문의하기, 엔딩노트나 버킷리스트 작성, 시작하기, 가족과 삶의 마무리에 대해 대화 나누기 등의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한 시니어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야 내 마무리를 생각하게 되었어요. 두렵기보다는 오히려 마음이 편안해졌습니다. 여러분, 마지막까지 나답게 산다는 것. 이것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니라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엔딩 노트는 버킷리스트의 마지막 페이지입니다. 의료 결정권은 삶의 주도권을 끝까지 지키는 방법입니다. 유산은 돈보다 마음을 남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준비는 결국 남은 시간을 가장 가치 있게 채우기 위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남은 삶에서 내가 꼭 이루고 싶은 한 가지 마지막 페이지를 무엇으로 정하고 싶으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경험과 희망, 그리고 해결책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남은 시간을 가치 있게 채울 수 있는 삶의 풍요로움. 그것을 여러분 모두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